네, 제목을 봅니다. 학습 선교 3. 네, 학습 선교는 학습을 통해서 선교하는 거라 습니다. 이때 학습, 교육이죠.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육 방법을 주셨는데, 그건 지지학습법이고, 또 뭡니까? 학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선교가 되죠. 선교는 복음을 전하는 것, 죽은 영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학습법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선교 방법, 그게 바로 지지 발스타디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하나님 주신 방법으로 공부를 한다 해도 공부를 잘할 수 있지만, 보다 또 뭐가 더 중요하냐? 내가 먼저 하나님 믿고 순종함으로써, 믿고 순종하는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믿고 순종하는 것만큼 나를 도구 삼아 그분이 하시기 때문에 공부를 제일 잘할 수가 있다. 가장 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서울대학 붙는 것도 그거는 하나의 보너스밖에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학만이 아니고 세상 일만이 아니라 모든 것 다. 네. 세상의 모든 걸 다 이와 같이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해주기 때문에 모든 것 다 성공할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선교, 하나님 믿고 순종케 하는 거 중요한데 가장 중요하죠. 바로 이와 같이 믿고 순종하고 죽은 영 살게 하는 곳이 어디냐? 그게 바로 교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내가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될 것 같으면 나는 천하보다도 귀한 자, 가장 귀한 자가 되는 것이야. 천하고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니까요. 더불어 그런 곳 교회는 천하보다 귀한 곳이 되는 것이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뭡니까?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한 것이다. 그래서 이와 같이 죽은 영 살리는 곳 교회는 뭐 청와대다 백악관이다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더불어 뭡니까? 이와 같은 일을 하는 하나님 일꾼은 죽은 영 살리는 그 하나님 일꾼 목회자는 대통령 뭐 온 세계의 모든 대통령 다 합친 것보다도 더 귀한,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 일꾼 되는 것이니까 너무너무 귀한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바로 이 목회자가 바로 학생들을 갖다가 교회에서 공부를 통해 가지고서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우리 다음 세대들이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빨리 변화가 돼가지고요. 공부는 그냥 보너스가 되고 서울대학은요. 더불어 뭡니까? 이를 모두 다 죽은 영 살아가지고요. 성령을 받아가지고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되면서 변화가 되니까 바로 교회의 부흥은 절로 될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 뭡니까? 목회는 완전 성공이다. 뭐가 더 중요한 것이냐? 교회가 크게 되는 것보다도 바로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죽은 영의 산자, 하나님 믿고 순종함으로써 믿고 죽은 영 산자가 되는 것이 이게 바로 핵심이라고 그랬습니다. 해서 이와 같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이런 마음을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육적인 세상은 모든 일, 영적인 것과 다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이냐 하는 것인데, 그럼 이와 같이 교회에서 내가 죽은 영 살았어요. 그렇다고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죠. 뭐가 더 중요합니까? 그런 삶을 생활을 해가지고. 그럼 어디서 하느냐? 그 장소가 가정이 좋다. 가정. 왜냐, 그거 같으면 가정은 매일 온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생활을 하되 이것이 뭡니까? 죽은 영 산자로 생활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번에 가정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 가정 생활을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특별히 아버지를 믿고 순종하면서 온 가족 함께 생활할 수 있는 있다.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시다. 원래 부부가 만난 것도 하나님 계획 가운데 만나게 하신 것이고, 자녀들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기업으로 맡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온 식구가 다 하나님 계획 가운데 됐기 때문에 가정은 하나님의 주인이시다. 완전 주인이시죠. 주인이고 왕이 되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하느냐? 특별히 아버지로 모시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의 아버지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을 할 것 같으면은 그럼 온 가족 함께 죽은 영의 산자로서 생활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가정은 어떻게 되느냐? 가정은 교회에서 배운 것을 생활화하며 교회는 추수할 알곡이 되게 확인 관리를 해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은 교회 가서 죽은 영 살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됐습니다. 그것을 가정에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생활을 하며 그런 삶을 살면서, 그러면서 교회는 어떻게 되냐? 그냥 죽은 영 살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만 계속 가정 생활을 하도록 이렇게 하면서 추수할 알곡까지 되도록. 그러니까 그렇게 죽은 영 살려가지고는 전도가 잘 돼가지고 교회가 부흥됐다. 그러니까 나도 믿는 자가 됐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됐다. 목회 성문자가 됐다. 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뭡니까? 죽은 영 산 그들을, 성도들을 추수할 알곡이 되도록 확인 관리하면서 도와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은 학생과 학교 관계와 똑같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학생 공부시켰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집에 가서도 공부할 수 있도록 숙제도 내주고 뭐 시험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추수할 알곡이 되도록 확인 관리로 도와준다, 교회가. 그래서 빌립보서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네, 우리가 배웠어요. 교회에서 배웠어요. 그렇다고 하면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 배웠으면 그러면 행하라. 생활을 하라 그런 얘기죠. 근데 뭡니까? 난 배웠는데, 근데 난 들었는데, 봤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더욱더 뭐가 중요하냐? 그것을 뭡니까? 내 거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나 배웠어, 나 들었어, 나 봤어. 입으로 자랑할 것이 아니고, 입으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죠. 행하라. 그리하면 그 정도가 될 것 같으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만큼 믿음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믿음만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일치가 됩니다. 믿음만큼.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되듯이 믿는 자는 그 속에 함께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신다. 어떻게 하면은요, 나 배웠어, 나 들어서 봤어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걸 보이는 것이 삶을 통해서 보여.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함께 하신다. 그 정도는 돼야 된다 그런 게죠. 그래서 가정 생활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한테 내가 아버지를 모시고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정 예배부터 드린다. 가정 예배. 그것도 매일 주일 다 드리는 것이지요. 그럼 가정 공동체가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찬양과 예배로 신앙 공동체가 되는 그런 예배다. 그러니까 가정 예배는 바로 뭡니까? 그냥 식구끼리 다, 그러니까 교회는 많은 가정을 모여서 하는데 이제는 가정이 그 식구 다 모여가지고는요, 아주 그냥 알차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 공동체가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뭘 합니까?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는 그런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뭡니까? 매일이나 주일 예배를 문답식 예배를 드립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질문하고 답하게 하는 것이죠. 그럼 누가 질문하느냐? 바로 아버지는 가정이면서 제사장이 되기 때문에 가정에 아버지가 예배를 인도를 하면서 질문하죠. 그리고 자녀들을 답할 때 박수 쳐주면서 칭찬하는 것이죠. 그럼 신나죠. 근데 말에 질문하는 것이 다 정해져 있어요. 이게요. 문제 공식이 있어가지고는 공식이 있어 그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래 자꾸 해서 숙달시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 때마다 자녀들은 칭찬받게 되고 또 아버지는 뭡니까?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권위가 딱 서고, 그러니까 문답 예배가 아주 중요합니다. 나중에 또 합니다. 이걸 꼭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럼 이와 같은 예배를 하루에 한 번씩 하는데 그건 기본이죠. 식사는 뭡니까? 몇 번 하잖아요. 그래서 간식까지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적 간식을 하는 것이죠. 각자 뭡니까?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고 하면서요. 각자 혼자서도 찬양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예배를 드린다. 그래가지고는 이제는 교회 중심에서 묶여있지 말고 가정과 협력관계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한 걸 갖다가 집에서 계속 생활을 하도록 해서 가정과 협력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죠. 바로 이것은 뭐냐? 자녀가 출가를 했어요. 웬만큼 컸으면 이제는 자녀를 출가를 시켜야죠. 다 컸는데도 빨래도 해주고 밥도 해주고 용돈 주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뭡니까? 영적으로 이만큼 됐다 할 것 같으면 이제는 출가를 시켜서 각 가정에서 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이 해서 가정예배 드리는 것이 쉽고 편하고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유튜브에, 참고로 유튜브에 다 올라있기 때문에 바로 이거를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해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것 같으면은 유튜브에 다 설교가 다 나오니까 문답이 다 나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찬송가만 준비하면 쉽고 편하고 재밌게 가정예배를 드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국내외 친지뿐만 아니라 가나안 성도까지도 확인관리 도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장소를 초월해가지고 먼 데 있는 국내 먼 데 또 해외에 있는 친지들 식구들 뭡니까? 같이 예배 드리면서 같이 시간 맞추지 못한다 하더라도 확인 관리를 해주는 것이죠. 확인 관리법은 그 밑에 또 나오니까요. 그래서 확인 관리를 하면서 더 나가서 이런 뭡니까? 가난 성도까지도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가난 성도 교회는 안 나온다 하더라도 확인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와주는 해서 많은 사람들 모두 다 알고 계도록 멋진 일이죠. 자, 그래서 시편 말씀을 봅니다. 133편 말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형제가 연합해서 함께 삽니다. 이건 한 장소에서 한 집에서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서도 바로 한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죠. 형제가 연합하여 믿음 안에서 함께 삽니다 하는 것이 어찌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것이죠. 비록 장소는 멀리 멀리 있다 하더라도 한 믿음 안에서 사는 거니까 지구상에서 어디에 있든지 함께 이렇게.
그러면 같이 하는 걸 갖다가서 가까운 데 있으면서 같이 하기 뭐해서 가난 성도가 됐다 하더라도 그래도 뭡니까? 도와주는, 계속 도와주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욱더 기뻐하시는 거. 그 다음에 시편 104편 말씀을 봅니다. 나의 평생에 여호와께 노래하며 나의 생존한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나의 평생에 노래하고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하나님 찬양은 영이 산자는 할 수 있는 것이죠. 영이 죽은 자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또 뭡니까? 안다 하더라도 찬양은 마음이 기쁘고 감사가 넘쳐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교회에서 영의 산자가 됐고요. 믿고 순종하는 자가 돼가지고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해가지고 완전히 뭡니까? 이제는 아주 기쁨이 넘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갖다가 평생 이 땅 사는 동안에도 그냥 평생 동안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왜 기쁘고 감사가 넘쳐서 찬양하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아버지 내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뭡니까? 하나님을 갖다 찬양하고 감사할 것 같으면 그 가정, 결국은 답은 가정 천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 예배를 어떻게 합니까? 생활화. 날마다 하고 주일도 하고. 근데 뭡니까? 아니 매일 예배 드리면 되잖아요. 주일날도. 아, 주일은 같이 안 모입니까? 같이 모이잖아요. 그런 나보다 더 많이 할수록 그만큼 더 하나님을 더 믿고 순종하면서 기뻐하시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가정예배 생활하러 하나님을 항상 기쁘시게 하는 그런 가정이다. 하나님 큰 느낌. 그러니까 뭡니까? 그 가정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셔. 다른 가정보다 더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기뻐하시는 가정, 그게 바로 가정 천국이죠. 바로 이것은 바로 뭡니까? 자녀들은 결국은 부모를 닮잖아요. 왜냐면 시청과 교제가 됐으니까 부모들이 날마다 보고 들었습니다. 그럼 자기도 모르게 부모를 닮습니다. 이런 교육, 가정교육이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자녀가 잘못했을 때는 부모가 욕을 먹게 되는 것이고, 자녀가 잘할 거거든 부모가 칭찬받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녀는 부모의 작품이니까 보인 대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가 부모를 닮듯이 매일 가정예배를 생활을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자녀들의 하나님을 닮아, 예수님을 닮는 것이죠. 닮아가지고는 주님을 닮아 하나님을 닮으니까 이거는 보물 중에 보물, 천하보다 귀한 보물이 되는 것이지요.
그게 보물 중에 보물이다. 그래서 자녀 문제가 있고 가정 문제가 있다, 뭐 등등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모든 문제도 결국은 뭐냐? 문제를 보이지 않고 그냥 감사가 되는 것이죠. 왜요? 바로 눈과 귀는 마음의 창이라 그랬습니다. 보고 듣는 것이 눈과 귀로 보고 듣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마음이 기쁠 것 같으면은 보는 것도 다 기쁘게 보이고, 마음이 기쁠 것 같으면 들리는 것도 다 기쁘게 다 좋게 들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이 기쁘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셔가지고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장하시고 더불어 그분이 하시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오히려 같은 문제는 뭐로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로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문제를 허락하셨어요. 아, 하나님께서 믿음 더 받으라고 하시는 거로구나. 간절히 기도해가지고 나중에 또 문제 공식을 우리가 또 합니다. 해서 할 것 같으면 어떤 문제든지 다 정복하고 지배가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문제가 많다고요? 금보다 귀한 믿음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어 믿음 충만한 사람들은 오히려 믿음이 문제가 없는 것을 섭섭해하는 것이죠. 뭐 그 정도 안 된다 하더라도 문제, 어떤 문제가 있다도 다 감사로 넘깁니다. 범사에 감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항상 기뻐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고, 그래서 뭡니까? 지금 자녀 문제가 있을 때 이거를 통해서 오히려 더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가정 문제를 통해 더욱더 믿음 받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부모와 목사의 믿음만큼 자녀도 성도도 변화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부모와 자녀의 믿음을 통해서 자녀, 성도가 믿음을 받고, 더불어 뭡니까? 그들을 통해서 부모도 더 믿음 받고, 그들을 통해서 목회자도 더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요. 대인관계는 서로가 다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한쪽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근데 이와 같이 하는 건 뭡니까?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다. 왜냐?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순종만 하면 그분이 하시기 때문이에요. 어떤 문제가 있든지 네, 그냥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의 문제가 있고 사회의 문제가 있고 국가적인 문제가 있어요. 세계적인 문제가 있어요. 다 그것을 문제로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보면서 그분이 허락하셨어. 나의 아버지가. 그래서 오히려 믿음 받는 기회가 되어서 감사, 감사, 감사. 범사에 감사. 이게 바로 뭡니까? 믿음 있는 자. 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그만큼 믿음 있는 자일 때는 범사가 다 감사가 되는 것이죠. 아이, 저놈은 참 못됐어. 이런 문제, 너 바로 뭡니까? 그놈이 못된 게 아니고 내가 아직 믿음이 부족한 것이죠. 어째 팔자가 이런가 이런 문제가 있고, 네. 그건 바로 뭡니까? 그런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아직 믿음이 부족한 것이 이게 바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런 건 바로 뭡니까? 팔자, 다 팔아버리는 것이죠. 사단한테 다 팔아버리고 난 뭡니까? 하나님만 믿음으로 다 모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많은 문제를 허락하신 거, 결국 하나님께서 바로 뭡니까? 이는 추수하시려고 알고 그러다가요, 네, 더욱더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아가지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시간은 금이라 그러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으라고 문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왜요? 때가 다 됐기 때문에. 그래서 쉽고 편하게 모두 다 할 수가 있다. 하나님 살기 때문에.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말씀을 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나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말라. 사단의 시킨 거 하지 말라 그러는 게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거 악이죠. 하지 말라. 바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다 육적인 것들이죠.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까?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인기를 끌까? 육적인 것들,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그런 육적인 것들 구하지 말라. 하거든 그런 말은 뭡니까? 염려해서 하는데 사단이 시키는 것이죠. 염려는요, 방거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죠. 염려해서 그런 육적인 것에 마음이 갈수록 그만큼 뭡니까? 염려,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 그것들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아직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아멘. 이방인들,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들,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옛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다. 너희 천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육적인 것은 물론 영적인 것까지 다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그분은 아시죠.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는요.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리라. 아멘. 먼저 할 것이다. 이 말은 뭐냐? 그의 나라와 영적인 나라 천국이죠. 그의 영적인 하나님의 뜻을 영적인 것을 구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게 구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러면 믿는 자가 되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되면 그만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더움으로다가 보너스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고 순종을 하게 되면 그만큼 믿음만큼 육적인 것은 다 보너스, 서울대학도 보너스, 모든 세계 세상 부의 영화 다 보너스. 그거는요. 그래서 모든 문제 다 바로 뭐냐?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하느냐? 그냥 감사로 받아들일 정도로다가 믿음 있는 자가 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고 끝내주시는 것이죠. 더하시리라. 그래서 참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만 하면 모든 걸 다 쉽고 편하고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요. 그러다가 그렇게 연습하고 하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의 영광 가운데 그냥 편하고 재밌고 영광 가운데 살게 되는 거죠. 감사와 찬양 가운데요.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뭐든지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오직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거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공부를 통해서도 확인시켜 주시고, 더불어 더불어 영적 일을 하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하도록 해가지고 성공자가 되도록 하시고, 더불어 뭡니까? 가정에서는 생활을 해라 해서 문제가 있을 때, 네, 문제일 때 그건 정말 믿음 받아 더욱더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되라고 하시는 것. 세상에 문제가 많다. 지금 특별히 많잖아요. 왜요? 그만큼 때가 가까웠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고 그걸 추수하시려고 그러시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면서 더욱더 믿는 자가 되고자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요. 하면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행전 말씀 봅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으면, 그럼 그만큼 믿음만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주님의 영이여 생명 되시기 때문에 내 영이 사는 것 같잖아요. 산자가 되는 것이죠. 영 산자, 천하보다가 귀한 자가 되는데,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되면, 믿는 자가 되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천국까지 간다 그런 얘기예요. 천국으로. 그런데 대중에 뭡니까? 나만 잘 믿어도 온 식구가 다 예수를 믿게 되면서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잘 믿는데 다른 식구는 잘 믿지는 않는다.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식구 잘 믿지 않을 때 그거 문제 감사가 되라고, 네, 시간을 끌어주시는 것입니다. 더 큰 믿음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뭡니까? 아직 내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일을 하기가 좀 믿음이 적으니까요. 그래서 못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 믿음 많이 받을 것 같으면은 그만큼 나를 통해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온 식구가 다 예수를 믿게 하시면서 다 구원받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식구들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 아이도 내가 믿음이 부족해. 그러니까 대인관계는 양쪽이 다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가 문제가 아니고요. 원수를 만나게 하는 건 아직 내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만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것 같으면 하나님 모든 걸 다 책임져 주게 해주시는 사실 꼭 믿으시고, 예, 더불어 참고로다가 선교 방법, 옛날에는 가난 문제가 심각했더래죠. 이거는 기성세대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바로 그때는 뭡니까? 우리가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에 복음의 씨를 뿌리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가기 시가 되는데 지금은 뭡니까? 교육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다음 세대 문제가 되죠. 왜냐할 것 같으면 교육 문제를 통해 가지고 다음 세대를 통해서 추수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씨를 뿌렸다가 지금 뭡니까? 추수. 네. 그래서 추수기입니다. 그래서 교다추 한다고 어떻게 합니까? 심판을 하죠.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그래서 알곡과 죽정을 구분하는데 알곡이 너무 적으니까 하나님께서 시간을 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열심히 해서 정말 알곡 될 것은 주님은 이미 다 대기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의 마음속에 와서 다 알곡 되시고자 하시는 것이고요. 무소부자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확인서 1과 주일 예배 요약, 이게 뭡니까? 교회 목회자들은 가난한 성도들 등등 뭡니까? 가정예배 드리는 것 갖다가 확인 관리를 하면서 도와준다 그랬습니다. 바로 이 양식이 다 있어요. 다 준비를 해놨어요. 확인서 1과 주일 예배 요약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이고요. 그걸 제출하는 것이죠. 뭐 그건 카톡을 하든지 뭘 하든지 그건 만나서 하든지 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가 교회 사는 학교에 재학할 때는 온 가족이 개별로 다 제출하는 것입니다. 양식 갖고 하는 거. 그래서 다 준비가 되기 때문에 그냥 짧은 시간에 10번 정도 하고 나서 그 다음 뭡니까? 그거 다 통과된 사람들은 교회에서 또는 개인적으로 하면서 한 5번 정도 더 가서 확인해 주고요. 또 몇 달 지난 다음에 또 한 2번 정도 확인해 줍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 현재 하고 있는 거 다 하시면서도 얼마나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천하보다 귀한 일이기 때문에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독생자가 이 땅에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이런 사실을 지금 모두 다 가정생활을 통해서 가정천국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